저주다, 저주다! 덴마타로의 저주다! <laughs> 통. 꺄! 이 신앙심 없는 변호사 녀석, 덴마타로 녀석을 덴마타로에 대해서 조사하지 말라고! 으악! <laughs> 뭐 하나씩 뺏기고 있는데. 아야야야, 뭔가요? 저주라니. 덴마타로를 조사하면은 저주를 받는다고! 너 지금 팔에 <laughs> 조사 반대! 구미마을의 규칙을 지키라고! 거기다 목에도. 저기 규칙을 지키기 전에 법률을 좀 지키시면 어때요? 에? 어째서 내 모니터를 목에 걸고 있는 거예요? 사람 물건을 <laughs> 훔치면 안 되잖아요. 거기다 내 팔찌도. <laughs> 죄송합니다. 봐줘요. 목걸이는 어떻게 훔쳤대? 여튼 쿠마베 씨한테 사건에 대해서 물어봐야겠다라고. 텐마타로 목격담을 물어볼까? 현장에서 텐마타로를 봤다라고 법정에서 증언했었죠. 그래, 미안하구만. 나는 미신을 믿는 성격이라서 말이야. 그 규칙 때문에 말할 수 없었던 거였죠. 텐마타로를 봤단 거 말이에요. 난 저주가 무섭다고. 규칙이 무서워. 그래서 나는 지금부터 규칙을 지켜서 마을에서 조용히 살아가려고 해. 마을에서 조용히 살아간다고요? 지금부터 계속이라고요? 그래, 규칙을 소중히 해서 얌전하게 살아갈 거야 라고. 나한테서의 규칙은 절대적인 거야. 정말이라고. 진짜라고. 응, 쿠마베 씨, 당신 정말로 규칙을 믿고 있는 건가요? 라고 오도로키가. 뭐라고? 갑자기 뜬금없이 왜 그래? 규칙을 지켜서 마을에 살아간다. 이 증거품하고 모순돼 있어 라면서 갑자기 증거품을 내라고 하는데, 이 마을의 규칙서 있잖아요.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아까 전에 밑에 몇 문구를 못 읽었는데, 하여튼 규칙을 어긴 자는 영혼을 뺏김과 동시에 4번 보면 규칙을 어긴 자는 바로 마을을 나가야 한다라고 적혀있어요.
여기에 적혀 있잖아요. 규칙을 어긴 자가 구해지는 방법은 바로 마을을 나가는 거라고요. 구해진다는 말로 적혀 있었나? 아무튼 이상하네요. 당신은 앞으로도 이 마을에서 계속 살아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규칙을 믿는다면은 바로 마을을 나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자, 거짓말이 또 밝혀졌어요. 이제 진짜를 말하세요. 규칙을 지킨다는 건 거짓말이었죠? 라고. 미안해. 어쩔 수 없었다고. 그렇다면 어째서 테마타로를 봤다는 거를 말하지 않았던 겁니까? 비오인 형씨가 나한테 말을 해놨어. 텐마타로를 봤다는 거를 말하지 말라고. 만약 걸린다면 규칙을 믿고 있었다라고 그렇게 넘어가면 된다고 말이야. 비오인 씨가 그런 입막음을 했어요? 하지만 어쨌든 비오인 씨는 그런 짓을 한 건가요? 그런 꾀를 부린 건가요? 비오인 형씨는 메이드 여자아이를 감싸려고 했던 거야. 그 여자아이는 신내림이 있다는 소문이 있으니까 라고. 또 그 소문인가? 역시 신내림에 대해서 시장님한테 물어볼 필요가 있겠네요. 라고. 또 시작이다. 아야! <laughs> 증거품인 마을의 규칙서를 슬쩍 당했다라고. 규칙서는 내가 받도록 하지. 이거 우리 어머니한테 받은 거야. 훔칠 필요는 없잖아요. 위에 건 안 물어봐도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한테 이거 인형에 대해서 물어봅시다. 아, 이거 지금은 아닌가? 이거 이따가 해야 되는데. 그냥 이 훔치기에 대해서 한 번 더 물어봐야 되겠다. 너무해요. 내 모니터를 훔치다니. 미안해. 나한테 흐르는 이 도둑의 피가 나를 자꾸 가만히 두질 않는다고 라고. 도둑의 피요? 뭔가요 그게? 실은 나 말이지. 그 대도둑, 아즈키 꼬맹이의, 팥꼬맹이의 손자야 라고. 이걸 봐. 뭔가요 그거? 요게 인형같이 보이는데.
부자로부터 훔쳐서 가난한 사람한테 베푸는 정의의 도둑. 팥꼬맹이가 도둑질을 했다는 장소에 남겨둔 인형이야. 우리 할아버지는 이 팥꼬맹이였다고. 에, 정말인가요? 의적이네. 얘는 전혀 아닌데. <laughs> 여튼 이건 됐고. <laughs> 여튼 도둑질해서 빨리 발을 떼는 게 좋지 않겠어요? 손을 씻는 게 좋지 않겠어요? 라고. 원래 이 인형 열리지 않는 방에 있었던 그 탄 듯한 인형하고 똑같은 형태야 라는 게. 아, 그냥 이렇게 겹치는구나. 여튼 인형도 한번 갱신해야 돼요. 아, 왜 너도 그걸 갖고 있는 거야? 이거 열리지 않는 방에 있었어요. 꽤 옛날에 버려진 거, 아, 놓여진 거 같은데요. 놓고 떠난 거 같은데요. 그러면 내 할아버지가 열리지 않는 방에 들어갔던 적이 있는 걸까? 그러고 보니 할아버지도 말했었어. 열리는 방 안에는 금은 보화가 있다고. 무슨 얘긴가요? 열리지 않는 방에 보화라니 무슨 말인가요? 헤헤, 할아버지로부터 들었어. 건수가 있다고 말이야. <laughs> 열리지 않는 방에는 엄청난 보물이 잠들어 있다고 해. 엄청난 보물이요? 그런 거 없었는데. 그러면 쿠마베 씨의 할아버지는 그 보물을 훔친 걸까요? 그 인형이 있다면 그렇게 되는 거겠지. 역시 우리 할아버지야 라고. 그 훔친 재산도 분명 가난한 사람들한테 뿌려졌었을 거야. 그럼 쿠마베 씨한테 들을 수 있는 건 이 정도군요. 그럼 이제 시장한테 만나러 가볼까? 거의 끝나가요. 아, 길어. 요게 또 상대를 하려고 한다면 귀찮아지겠는 걸이라고. 한 번에 다 하려고 하니까 길다. 텐마타로 씨. <laughs> 변호인이 곡물을 가지고 왔어요.
저기 <laughs> 변호사군이구나. 어? 시장님 원래대로 돌아오셨네요? 아까 전에 유메미가 와서 새로운 부적을 붙여주고 갔어. <laughs> 나한테 들러붙은 텐마를 이게 막아줄 거야 라고. 후, 다행이다. 이걸로 제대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 그래서 이야기는 뭔가? 유메미한테 있었던 신내림의 소문에 대해서입니다. 요괴의 흔적을 남긴 거는 그 신내림이 걸린 유메미라고 검사 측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또 꽝 치는 거 아니야? 크크크라고 하는데? 응? 부적 어디 갔어? 그러고 보니까. 카카카카. <laughs> 이런 부적 따위 나한텐 통하지 않아. <laughs> 우와. 부적이 돌반신했어. 나의 흔적을 꼬맹이가 한 짓으로 하다니 어리석은 인간들. 젠장 또 요괴를 불러버렸어. 유메미가 의심받고 있는 동안은 이 요괴 연기는 그만두지 않을 것 같아라고 오도로키가. 또 이 상태로 <laughs> 얘기해야 돼? 유메미의 소문에 대해서. 저기 비온 씨로부터 들었는데요. 그녀의 그 신내림의 소문 알고 계시지요? 글쎄, 뭘 말하는 걸까? 유메미를 감싸고 계시지요? 감싸? 이게, 아니, 괴기의 왕인 텐마타로가 인간 따위를? 카카카! 인간 따위에게 자애의 마음을 가지고 있진 않다. 모처럼 현장에는 요괴의 모습을 한 제3자가 있다고 증명했다고요. 오도로키가 말한 거구나. 그걸 당신이 부정해버리니까 텐마 시장이 죄를 풀 수가 없어요. 아무튼 난 아무것도 몰라. 말해줄 것 같지 않네요. 그녀가 흔적을 남기지 않았다는 증거가 없으면 안 되겠구나라고. 저한테 맡겨주지 않겠어요? 라고 하네요, 코코네가. 어쩌면 유메미가 하지 않았다는 걸 증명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 정말로? 네, 심리학으로 신내림에 대해서 <laughs> 설명할 수 있을 느낌이 들어요. 라느니. 그러면 부탁할게. 왠지 키즈키 양이 든든하게 보이기 시작했어 라고 하는데 뭐 하려고?
시장님, 유메미는 신내림 같은 거 걸리지 않았어요. 그건 아마 몽유병이에요. 누가 봐도 몽유병이지 그럼. <laughs> 몽유병이라니 그 자고 있는 동안에 떠돌아다닌다는 그거 말하는 거야? 예, 그거의 일종이 아닐까라고 생각돼요. 그 병은 스트레스가 쌓여있을 때 걸리기 쉬워요 라고. 시장님, 그녀가 신내림에 걸린 거 구미마을에 가고 나서부터죠? 그러고 보니 그 아이 아까 전에 면회를 오자마자 최근 요괴가 무서워서 잠들지 못한다고 말했었지. 역시. 그리고 몽유병은 무의식적으로 하는 행동이에요. 그러니까 시장님을 감싸려고 하는 의식적인 행동을 할 수 없을 거라 생각해요. 그러면 현장에 있던 텐마타로도 그녀가 아니라는 거구나. 과연 몽유병이라. 그럴지도 모르겠다. 아, 텐마타로의 영혼이 <laughs> 사라진 것 같아. 뭐 연기겠지만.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진실에 대해서. 좋아. 너는 우수한 기도사인 것 같으니까라고 기도사라고 읽어야 되나? 하여튼 이야기 듣기가 쉽지가 않네요. 그 요괴 흔적은 시장님이 남긴 게 아닌 거죠? 그래, 나는 유메미, 아, 아니, 나는이 아니구나. 그거는 유메미도 나도 아닌 누군가가 남긴 거다. 아마도 범인이겠지. 역시 그게 비오인 그 남자라는 건가? 하지만 어째서 그렇게까지 구미마을을 원했던 거야? 뭔가 짐작가는 거 없나요? 생각해보면 녀석은 텐마타로한테 엄청난 관심을 보일 때가 있었어. 설마 그 녀석, 텐마 시장이 말한 거죠 아까? 설마 그 녀석 텐마타로를 풀어내려고 했던 걸지도 몰라라고. 광신도인가? 그럴리가 요괴가 존재한다고 말하시는 건가요? <coughs> 아무튼 텐마타로는 재앙을 불러내는 요괴다. 재앙을 가져오는 요괴다. 규칙대로 보면 안 돼. 그 봉인도 풀면 안 되는 거야. 열리지 않는 방에 텐마타로는 대체 뭐인 거야?
하지만 이걸로 현장에 있던 텐마타로의 정체는 확실해졌네요. 비오인 씨를 다시 한번 추궁할 필요가 있겠다. 뭐야, 끝이야? 아니, 또 가야 돼, 글로? 텐마타로님! <laughs> 돈가스 덮밥이 도착했습니다. 라고 <laughs> 경관이 말하니까 오, 나에게 보내는 국물인가 라고. 거기 놓거라. 그래서 또 변했어요. 식당에 아줌마의 애정과 저의 영혼이 담겨 있어요. <laughs> 호, 그건 참 귀중하고, 아, 응? 뭐라고 해야 돼 이거? 여튼 그거 참 잘 됐구나. 영혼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거니까. 카카카. 아, 감사합니다. <laughs> 모두들 앞에서는 아직도 요괴 연기를 계속할 거구나. 자, 그러면 쿠마베 씨도 시장의 이야기로 들어봤으니까 다음은 비오인 씨를 만나러 가볼까? 또 가야 돼? 진짜로? 뭘 얘기하려고? 이제 유메미라던가 시장이 텐마타로라는 말은 안 하겠지? 비오인 씨가 텐마타로의 정체, 뭔가 꼬리를 드러내면 좋을 텐데. 자, 쿠마베 씨, 다시 한번 처음부터 복습이에요. 도착하니까. 그게 비오인 형씨는 사건날 로비에 있어서 그걸로 비명을 듣고 원래? 지? 으아! <laughs> 정말로 기억력이 없는 사람이네요. 이걸로 30번째라고요. 자, 앞으로 100번 더 연습입니다. 뭔 연습을 하는 거야? 이제 나 물이야. 어이쿠. 아야. 아, 미안해 형씨. 연습이 힘들어서. 으아! <laughs> 정말로 내 아름다운 옷이 더럽혀지면 어떻게 합니까? 라고. 어쩔 겁니까? 지금 지갑 훔쳤지? 라고 오도로키가. 저기 오도로키 선배, 뭔가요 이거? 어이쿠, 당신들은 훔쳐듣다니 성격도 좋지 않은 분들이군요. 저한테 볼 일입니까? 이 사람들 확인해야 돼. 텐마타로의 정체에 대해서. 뭘 물어봐? 텐마타로의 정체. 비오인씨, 쿠마베 씨로부터 이야기는 들었어요. 라고.
텐마타로를 본 거는 이야기하지 말라고 그렇게 약속했다면서요? 이 바보 쿠마베! 으아! <laughs> 쓸데없는 건 말하지 말라고 그렇게나 말했는데. 저기, <laughs> 어째서 그런 약속을 한 거죠? 아하하, 그러니까 그건 유메미를 감싸기 위해서라고요. 유메미는 신내림 따위가 아니었어요. 그건 몽유병이라고요. 무의식으로 걸어다니는 병일 뿐이에요. 무의식인데 시장을 감싸려고 하다니 그런 건 불가능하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녀가 텐마타로의 정체는 아니었던 겁니다. 호, 그래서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죠. 당신은 다른 이유로 쿠마베 씨를 입막음을 하고 있었죠. 그건 텐마타로의 형태를 한 어떤 인물에게 용의를 넘기기 위해서예요. 아하하하하. 그거 참 재미있군요. 설마 당신 내가 텐마타로라고 말하고 싶은 겁니까? 하지만 유감이지만 유감이 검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 우리들은 증언할 거라고. 텐마타로는, 아, 뒤 못 들었어. 잠깐만. 너 너무 빨라. 아, 텐마타로, 아, 별거 아니네. 여튼 텐마타로는 유메미였다라고 증언할 거잖아요. 라고. 정말로 기억력이 나쁜 사람이에요. 역시 앞으로 100번 더 연습해야겠네요. 꽥! <laughs> 저기, 내일 법정에 소환되실 건가요? 아, 소환된 건가요? 라고. 네. 기대해주세요. 저의 법정 데뷔. 뭐, 기껏 해봤자. 열심히 시장에 목이라도 닦고 기다리고 계시지요. 라면서. 기다리고 있을 거야. 이 숨겨둔 비장의 증거품을 준비하고 말이지. 자, 쿠마베씨, 자지 말고 일어나세요. 어? 어? <laughs> 나 자고 있었나? 형씨의 향수가 너무 달콤해서 말이야. 아, 졸려. 당신은 내일을 <laughs> 위해서 복습하지 않으면 안 돼요. 라고. 수업인가? 여튼. 와, 나 공부는 싫어. 언제까지 이럴 거야? 가버렸네요. 라고. 결국 꼬리는 드러나지 않았어요. 하지만 내일 법정에서는 절대로 그 꼬리를 잡아줄 거야. 라고. 으쌰. 그 다음은 유메미가 하고 있었던 그 거짓말. 그거를 확실히 명백히 하지 않으면 안 돼. 아, 이거 안 꺼냈었구나, 이런. 잠시만요.
유메미는 이제 조사가 끝났으면 좋을 텐데. 유메미하고도 얘기해야 돼? 슬슬 이제 재판 좀 하지. 다 모인 거 아니야, 증거? 대강 다 잡은 거 같은데? 뭐가 아직도 안 끝나서 계속 조사를.